Do you wanna fight? 슛! 치워라.
허허 참나. 오랜만에 클럽에서 재밌게 잘 놀고 나왔는데 일이 좀 생겼습니다.
자, 애들레이드 지금 새벽 4시 홍클 치고 저는 제 차 있는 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거리에 아무도 없죠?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여기도 뒤에 뭐 안전하다면 굉장히 안전하고 호주가 뭐 범죄도 많고 뭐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역시나 뭐 그런 일도 있는데 그런 일은 세계 어디에나 있고 꼭 호주라고 위험한 건 아니죠. 한국에도 항상 그러니까 물론 조심은 해야겠지만 대체적으로 안전합니다. 네. 물론 사건 사고도 <laughs> 굉장히 많습니다. 미친놈들이 좀 많긴 많아요. 한국하고 비교를 하면. 한국에도 뭐 새벽 되면은 술 처먹고 뭐 서울의 강남이나 이태원에 미친놈들 많잖아요. 예, 어딜 가나 토요일 밤, 금요일 밤, 밤 새벽에는 미친놈들 많습니다. 예.
지금부터 썰을 시작합니다.
네, 제가 이제 홍크를 마치고 잠깐 바람을 쐬려고 이제 여기 좀 번화가 쇼핑센터가 있어요. 거기에 벤치에 좀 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제 옆에 그 엄청 젊은, 엄청 어린 한 뭐 고등학생 이제 갓 졸업한 그런 애들로 보이는 남자 두 명이 햄버거를 뭐 앉아서 처먹고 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저는 이제 이어폰을 귀에 꽂고 음악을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가 탁 날아오는 거예요. 감자칩이 제 앉아있는 허벅지를 탁 맞았어요. 감자칩이. 그래서 바로 기분이 싸한 느낌이 들면서 그 감자칩을 집어들고 걔네들을 꼬라봤죠. 상식적으로 뭐 감자칩이 날라올 경로가 거기밖에 없었어요. 네, 그래서 꼬라보니까 얘네들이 눈을 안 마주치죠. 그러다가 한 명이, 키 작은 한 명이 저랑 눈이 마주치면서 머쓱하면서 웃더라고요.
뭐 이제 자기가 하는 말이 뭐 왜 쳐다보냐 이러길래 제가 네가 던졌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영어를 못 알아듣는 척 하더라고요. 내 영어 발음이 그 native가 아니니까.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저는 그 한마디에 바로 얘네들이 내를 조롱하려고 하는 거구나 알았어요. 그리고 굉장히 어리고 철이 없구나.
새끼들이 뒤질라고.
이제 한 번 더 네가 던졌냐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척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열받기 시작했어요. 그러고 감자칩을 던지면서 이렇게 손사래로 무시를 하는 제스처를 했어요. 그리고 다시 음악을 듣고 있는데 다시 감자칩 한 개가 똑같은 경로를 통해서 포물선을 그리면서 제 허벅지를 탁 맞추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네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뭐 성격이 그렇게 온순한 남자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을 많이 상상을 해왔고, 제가 뭐 세계여행하면서 한 번 정도 뭐 인종차별이랄 거 당하긴 당해봤는데 다 대응을 했거든요. 저는 무대응의 원칙으로 가지 않습니다. 저는 무조건 바로 대응합니다. 네, 그래서 역시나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포테이토 칩을 그대로 들어서 그 친구 대가리를 정통으로, 대가리를 정통으로, 대가리를 정통으로 맞췄어요. 네. 네, 그래서 머리를 정통으로 맞추니까 그 친구가 뭐 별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? 그래서 바로 다시 그 포테이토 칩을 집어들고 그 친구 앞으로 갔어요. 두 명 앞으로. 네, 저는 빡치면 눈에 뭐 뵈는 게 없습니다. 일단 내가 잘못한 게 아니죠. 예, 그러니까 무조건 응징을 해야 됩니다. 가열차게. 그래서 그 친구한테 갔더니 이제 이거 너가 던졌냐 내가 물어봤죠. 똑같이 이제 영어 못 알아듣는 척 하더라고요. 난 버벅이지 않았어요. 예, 그냥 발음이 다른 거죠. 당연히 native가 아니니까. 그랬더니 내가 이제 열받았죠. 그래서 네가 이거 던졌냐고 하니까 자기가 이제 포테이토 칩이 없다 우리는. 그래서 내가 이 세트를 뒤졌어요. 그러니까 막 못 만지게 하더라고요. 이거 우리 거라면서. 슛! 치워라 이렇게 하면서 제가 검사를 했죠. 포테이토 칩이 있죠. 내가 바보도 아니고. 자기네는 안 던졌대요. 근데 내가 혹시나 그래 내가 실수할 수도 있어서 옆에 보니까 옆에도 보고 위에도 봤어요. 혹시 뭐 누군가 장난치나 싶어서. 근데 없어요. 사람이 없었고 어떠한 흔적도 없었고 포물선 자체가 제 요쪽 앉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날라왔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될 수가 없지. 그래서 얘네들이 무슨 내를 바보로 하나 싶어가지고 Don't do that 했어요. Don't do that. Never do that. Never do that again. 이렇게 경고를 하고 제가 그 친구의 여기 앉아있는 어깨를 콱 잡으면서 Do you wanna fight? 이렇게 했어요. 너 싸우고 싶어? 안 싸우고 싶대요. 영어 못 알아듣는다면서 그렇게 이제 눈빛 돌아가지고 Do you wanna fight? 이렇게 말했거든요. 그러니까 눈빛이 도니까 이제 그 친구들이 쫀 거죠. 네, 그렇게 제가 경고를 주고 저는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았어요. 네, 벗어나면 안 되죠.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. 그래서 그 친구들 옆자리에 그대로 다시 가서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았습니다. 네. 그래서 제 하던 거를 마저 하고, 예, 그 친구들이 그 자리를 떠날 때까지 저는 약간 지켜봤어요. 예, 그 기싸움 같은 거죠, 어찌 보면. 그 친구들이 아무 추가적인 어떤 대응이나 반응을 하지 않고 조용히 처먹다가 갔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왜냐하면 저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. 예, 호주 오기 전에 뭐 인종차별 심하다, 이런 이런 사례들이 있었다. 근데 대부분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그래서 그렇게 당하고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했냐 물어봤거든요. 대부분 다 제가 원하는 대응이 안 나왔어요. 뭐 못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고 뭐 정답은 없겠습니다만 저는 제 방식대로 대응을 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경중을 따져서 저도 하겠지만 이런 사안 같은 경우는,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저는 제 대응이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. 네. 어쨌든 네, 요런 일이 있었다는 거 오늘 일기처럼 이 영상을 남깁니다. 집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. 제키러.